저희는 다 하고 라면을 먹을 거예요.
지금 몰래 라면 물 들어가는 중.
하나, 둘, 셋. 아씨 깜짝아. 아 놀래라. 아 나도. 나도. ASMR이에요. 저 오늘 방을 바꿨는데요. 아 이거 못 올리겠다. 지금 거의 피난 왔고요. 냠냠.
함께 라면.
저는 빈센조를 보고 완이는
트와일라이트.
짜잔. 안녕하세요. 지금은
맨날 안녕하세요. 지금 뭘 하고 있냐?
지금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어요. 오늘은 방학이고요.
뭐하냐고.
엉덩이가 빠졌어. 나 진짜 영상에 다 빨봐요. 영상에 다 빨봐요.
진짜 완벽한 여고인.
정리해서 별로 상관없지만 중간고사 시간표, 2학기 중간고사 시간표를 일단 붙여놓을게. 첫날에 수학 과제 탐구 여행지리 네, 버리지 말고 잘 가져가서 집에 가서 버려.
네.
2번 보면은 이렇게 밑줄이 자녀의 복장이나 두발이 보통 학생과 다르게 변화된 경우 탈 행동 반성을 씁니다. 대화를 통해 대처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돼 있지.
어! 나 몰라. 나 월요일부터 공부할게.
헌법과 자문 수학 과제 탐구 영미문학 읽기 여행지도 사회 민지 학습 플래너 장려상.
와. 나다. 그만할게. 아 맞다, 이것도 뜯어볼까 지금?
어.
안 먹어. 그것도 보여줘도 돼? <laughs> 안녕하세요.
짠! 짠. 진수 집이에요, 여기. 어, 열렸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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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되게 많아요. 이게 좋은 거야?
짠, 런진이는 다 좋아요.
짱이에요. 먹어?
와, 간식 되게 크다.
근데 짱 안 먹어.
키노 나온 거야? 그 뭐다?
맛있어.
아니.
아우, 깜짝이야. 왜? 진수 손 보여주자.
난 손톱을 왜 이렇게 쉬는 거 같냐?
진짜야.
내일 있어. 어제 천재적인 힘으로 했어?
귀여워.
알겠어. 남의 내일 뭔지 알지?
그래, 야매 네일 뭔지 알지? 야, 손톱 먼저 보여줘.
뭔지 알지? 짱아 낯가리는 거 같아.
맞아.
어떻게 알아?
아니, 뒤집어야 돼.
<laughs> 아, 귀여워.
엉덩이를 이렇게.
니네가 편하게 못 안아서 나 불편해서 그런 거야. 낯가리는 게 아니라. 야, 짱아 표정이 사람 같은데. 우리 엄마도 저렇게 얘기해.
진수 꽤나 전문가 같아.
진짜? 응. 전문가 이렇게 안
추수에만 한 판 해야겠다.
와, 그거 아직도 한 사람 있어?
어, 나 그거 삭제했는데.
내가 노래 연주해줄게.
알겠어.
야매 네일 교실.
야매라고 치기엔 되게 야무져.
개 잘해. 야, 이놈이 개 잘해.
야, 이 표정 봐.
야, 쟤 무시할 게 안 돼요.
아, 됐다.
체리밥 개 어려운데.
해줘.
나 그 진짜 별 두 개가 최대야.
좋아? 와, 그럼 진짜 개 어려운 건데.
정민이 고수야?
똑같은 게 계속 나와서 손가락이 지쳐.
민지 너 이거 알아? 한번 흥얼대봐.
모르겠어.
노래 좋지 어때? 들어봐. 귀담아서.
짱아 봐.
맞아.
귀여워.
안녕하세요.
짱아 뭐해?
그냥
아니, 쟤 왜 자꾸 짱아한테 안녕하세요라고 하냐고?
하면 안 되나?
아니, 해도 돼.
응.
귀여워서 그래.
택배가 왔어요. 어, 왜 이렇게 칙칙해 색깔이?
아.
물이 넘치고 있어.